중국어로 벌떼다. 하지만 군사 분야에선 다르게 쓰인다. 자살 폭탄 드론을 뜻한다. 목표물을 향해 벌떼처럼 무더기로 날아가 타격한다는 점에서 그렇다. 떼를 지어 날아간다고 군집 드론이라 불리기도 한다. 중국어로 蜂群 무인기, 영어로 drone swarm이다. 蜂群, 이 단어가 최근 화제가 됐다. 지난달 중국에서 흘러나온 한 영상 때문이다. 출처는 중국전자과기집단공사다. 영상을 보면 장갑차 뒤편에서 문이 열린다. 한 비행체가 발사된다. 미사일인 줄 알았던 물체는 곧바로 날개를 펼쳐 날아간다. 드론이다. 발사된 곳을 보니 방사포처럼 여러 개의 발사구가 있다. 총 48개다. 한 번에 40여 발의 자폭 드론을 쏠 수 있다는 말이다. 한꺼번에 발사된다면 말 그대로 벌떼가 날아가는 장면이 될 것이다. CETC는 자폭 드론이 헬리콥터에서 나와 날아가는 장면도 공개했다. 공중 폭격으로도 자폭 드론 공격이 가능함을 보여준 것이다. 동영상은 중국판 트위터 웨이보를 비롯한 SNS에 공개됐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가 CTC와 중국 인민해방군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한 것에 따르면 영상에 공개된 드론은 CH-901란 이름을 갖고 있다. 길이는 1.2m, 무게는 9kg에 불과하다. 공중에선 최대 2시간까지 날 수 있다. 최대 속도는 시속 150km까지 낼 수 있다. 미국의 군사 전문 온라인 매체인 워존은 이번 실험은 지난 9월 CETC의 자회사 전자과학연구원이 진행한 것으로 CAEIT는 이미 2017년 10월 200개의 드론으로 벌떼 공격 실험을 했다고 말했다. 자폭 드론은 가성비가 최고다. 고도의 추적 시스템을 탑재하지 않더라도 원격 조종을 통해 공격 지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이다. 값싸고 가벼운 순항 미사일로 일컬어지는 이유다. 일반 미사일보다 뛰어난 점도 있다. 발사돼도 일정 기간 배회할 수 있어 적군의 요격을 피하거나 타격 시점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다. 기존에도 자살 폭탄 드론이 제작됐지만 기존 상업용 무인기에 수류탄 크기의 소형 탄두를 장착하는 방식 정도였다. 미사일 형태로 재빨리 날아가는 것이 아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러시아 등도 미사일 형태의 자살 폭탄 드론을 개발에 나서고 있다. 중국의 자폭 드론이 주목받는 이유는 하나 더 있다. 대만과의 군사 충돌 가능성이 최고조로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다. 11월 3일 미국 대통령 선거를 전후해 중국이 대만의 군사 행동에 나설 것이란 전망까지 나오고 있다. 대만도 중국 못지않게 자폭 드론 개발에 힘써왔다. 병력과 군사 물량에서 열세인 대만으로선 비용이 덜 들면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한 자폭 드론이 매우 필요하다. 지난해 8월 열린 대만 우주항공 방산기술전시회에서 대만은 자살 폭탄 드론 진샹을 내놨다. 비행 속도는 시속 180km로 중국의 CH-901보다 빠르다.
아시아 타임스는 대만이 개발하는 자폭 드론의 주요 목표물 중 하나는 중국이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S-400 미사일 시스템이라며 이 드론은 중국 남동부 해안 레이더 기지까지 타격할 수 있다고 현지 언론을 인용해 보도했다. 자폭 드론엔 결정적 약점이 있다. 통신 시스템이다. 원격으로 조정되는 만큼 통신 시스템이 망가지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기기가 될 수 있다. 자폭 드론을 만든 CETC가 중국에서 반도체와 레이더 기술을 만드는 기업인 것도 이 때문이다. CETC는 군용 데이터 시스템, 데이터 장비, 통신 장비, 소프트웨어 등을 만들고 있다. CETC 관계자는 SCMP의 주요 관심사 중 하나는 통신 시스템과 통신 시스템이 막히는 것을 방지하는 방법이라며 인공지능이 너무 느리게 반응하는 현상을 개선하고 있다고 말했다. 중국과 대만의 자폭 드론 경쟁, 결국 통신 시스템을 누가 장악하느냐에 달린 셈이다. 억세스위, 무인 항공기, 자폭용 드론 개발 두바이 군용 수출 계약. 최근 세계 군수품 시장의 최대 이슈는 단연 무인 항공기 드론이다. 사람이 직접 전투를 수행하던 과거와 달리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무인 기계들이 전쟁의 양상을 바꾸고 있다. 특히 거대한 항공기들에 비해 탐지가 어렵고 사람이 탑승하지 않아 안전하고 상대적으로 비용이 덜 들어가는 장점으로 인해 소형 무인 항공기들의 주가는 날로 높아지는 추세다. 드론이 향후 10년간 시장 규모가 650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억세스위는 이 같은 무인항공기 드론에 대해 세계 최고 수준 기술력을 확보한 완성형 업체다. 무인항공기 제조 전문 기업인 억세스위는 수직이 착륙 무인항공기를 제조하고 있으며 드론 제조에 필요한 핵심 부품인 플라이트 컨트롤러를 직접 개발해 사용하고 있다. 억세스위는 설립 4년째를 맞은 신생기업이지만 설계, 제작, 체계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 플라이트 컨트롤러 제작까지 무인항공기 제품 제작 과정에 필요한 모든 공정을 다루는 업체로서 국내 유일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 2015년 설립된 억세스위는 2016년 eVTOL 드론 디자인 특허 등록을 시작으로 같은 해 11월 한국산학연협회 우수연구상 수상해 기술력을 인정받았다. 이어 2018년 무인항공기를 이용한 타켓 탐색 시스템 특허를 등록하고 지난 6월엔 국토부 드론 규제 샌드박스 사업자로도 선정됐다. 억세스위의 주력 모델인 넵튠 V170은 수직이 착륙이 가능한 근거리 정찰 무인기다. 날개 면적 2740mm, 길이 1460mm, 자체 중량 8.5kg이며 순항 속도 70kmh로 반경 20km까지 최대 1시간 30분까지 비행할 수 있다. 또한 고해상도 줌카메라와 열화상 카메라 탑재하고 있다. 이를 통해 안정된 비행과 경로 설정 비행 등을 자동으로 할 수 있어 여러가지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무인도를 점검할 때 사람이 직접 가는 대신 무인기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억세스위가 주력하는 또 다른 기체는 자폭형 드론 블랙나이트이다. 군용 폭약을 복장, 직충돌하는 중거리 자폭용 드론으로 최대 이륙 중량 5.5kg, 순항속도 80kmh로 최대 120km까지 날아갈 수 있다. 블랙나이트는 국내 업체 중 가장 앞서가는 기술력을 인정받아 해외 시장까지 진출한 상태다. 지난달 아랍의 두바이와 군용 수출 계약을 맺은 상태로 약 10에서 30억 원 규모 블랙나이트 100대 가량을 제공하기로 했다. 이어 내년 2월 무인 시스템 분야 34개국 120개 업체가 참여하는 UMEX 2020 두바이에도 초청을 받았다. 또한 국내에서도 군용 무인항공기 도입을 위해 준비 중이다. 억세스위는 내년부터 정기 제공 무인기 개발에 들어가 10월까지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수소연료전지를 활용해 20시간 이상 공중에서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이다. 현재는 1시간 30분 정도 가능한 상황이다. 5년 이내로는 스텔스 무인기 도입을 계획하고 있다. 세계적으로 대형 무인기 스텔스 기술은 미국, 중국, 러시아 등의 국가들만 확보하고 있는 기술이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KRTV 뉴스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육군은 병력 감축 등 변화하는 안보 상황을 들어 드론 부대 전력화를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로 꼽고 있다. 병력 감축 계획에 따라 2022년까지 61만 8천 명인 병력이 2022년까지 50만 명 수준으로 줄어든다. 따라서 병사들을 대신할 정찰, 감시, 방어 전력으로 드론이 필요해졌다. 전체 전력의 30%까지 드론 전력을 끌어올려야 한다는 게 현재 군 당국의 판단이다. 그러나 아직 한국군의 드론 전력화는 세계적인 추세를 감안하면 뒤처진 감이 없지 않다. 중동 지역에선 전투뿐 아니라 테러에서도 드론이 빈번히 활용되고 있는데 한국에선 2017년 5월 육군이 관련 인력 양성을 시작했다. 육군정보학교 내 드론교육센터는 현재까지 멀티콥터 조종사 114명 등 약 260명의 드론 조종사를 배출했다. 드론 부대를 운영하는 드론봇 전투단은 지난해 9월 출범했다. 이날 시연을 참관한 서욱 육군 참모총장은 미래 전장 환경에 드론이 크게 기여할 것이라며 드론 전력화를 계기로 지상군 병력 감축 시 군이 첨단 과학군으로 거듭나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다.